2025년 6월 18일 롯데 vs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는 홍민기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홍민기는 2024 시즌 도중 부상 이탈 이후 2025 시즌 선발 로테이션에 복귀하여 4경기에서 2승 1패, 평균 자책점 3점대 후반을 유지 중입니다. 직구 평균 구속은 145km/h이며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조합으로 타자의 중심을 빼앗는 피칭이 주무기입니다. 팀 타율은 0.284, 팀 평균 자책점은 4.84를 기록 중입니다. 반면 한화는 엄상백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엄상백은 이번 시즌 1승 5패, 평균 자책점 5.59, WHIP 1.61을 기록 중이고 체인지업과 슬라이더를 곁들인 140대 중후반 직구가 주무기로 특히 우타자 상대로 강한 피칭을 보여줍니다. 팀 타율은 0.255, 팀 평균 자책점은 3.39를 기록 중입니다. 롯데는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 엄상백을 공략해야 승산이 있으나 현재 타선의 흐름과 중간 계투진의 불안 요소를 감안하면 한화의 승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최종 픽은 유튜브 올플레이스포츠TV에서 확인하세요. 또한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